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또는 집에서 자식을 키우든 모든 것이 인간관계입니다. 선생님 맞습니까? 네. 모든 것이 인간관계인데 인간관계를 잘 도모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세 가지 법칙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나게 살지 마라. 예, 첫 번째는 너무 모나게 살지 마라. 두 번째가 의리를 지켜라. 의리를 지켜라. 자, 첫 번째 뭐라 했습니까? 첫 번째, 모나게 살지 마라. 두 번째, 세 번째는 자기 역할을 다하라. 자기 역할을 다하라. 인간관계를 잘 도모하기 위한 세 가지 법칙. 첫 번째는 모나게 살지 마라. 두 번째는 의리를 지켜라. 세 번째는 자기 역할을 다하라. 첫 번째가 모나게 살지 마라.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 도모하기 위해서는 모나게 살면 안 돼요. 극단적인 말로는 원수를 맺지 말라 이겁니다. 백 명의 아군을 두기보다는 한 명의 원수를 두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 이래 이야기하니까 스님, 스님, 그 백한 명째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는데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백 명을 지나고 백한 명을 지나서는 한 명이 원수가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원수도 안 맺는 게 더 좋은데 우리가 그것마저 원수를 안 맺고 살면 더 좋지만은 어, 살다 보면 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너무 모나게 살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부처님 법을 믿고 인연의 도리를 행하면서 연기사상이라고, 즉 연기사상, 인연, 연기사상이라는 것은 인연의 도리를 설치하는 것인데 인연의 도리를 간절하게 실천하는 것인데 인연의 도리를 잘 실천하는 것이 바로 연기법을 잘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나게 살면 안 돼요. 내가 조금 양보하고 내가 상대방에게 조금 희생하더라도 우리가 촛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촛불은 자기 몸을 태움으로써 아름다운 빛을 발휘하지, 발휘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맞습니까? 그리고 촛불은 주위를 광명으로 밝힙니다. 그리고 향도 보십시오. 향은 자기의 몸을 태움으로써 아름다운 향기를 발산합니다.
악취를 물리치고. 그래서 우리가 모나게 살지 말고 옆에 도반들에게 어, 촛불과 향처럼 도움을 주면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스님도 모나게 안 살라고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머리를 깎아 다니고. 우리가 인맥이란 말이 있죠. 인맥. 맞죠? 이 인맥이란 말이 있는데 억지로 맺는 인맥이 아니라 그냥 모나지 않게 열심히 살다 보면, 우리가 모나지 않게 주위에 좋은 사람을 내고 열심히 살다 보면 자기가 무슨 부탁을 했을 때 아무 사심 없이 서스럼 없이 들어줍니다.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그런데 너무 떽떽거리고 빽빽거리고 지나치게 모관하고 그리고 자기 것만 챙기고 너무 약삭 빠르면 그 사람을 뒤에서 욕을 한다든가 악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원결을 맺는다 말이죠. 원결. 원결을 맺으면 안 돼요. 원결을. 그래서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는 법입니다. 너무 굵은 매듭을 지어놓게 되면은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서 인연을 지으려고 할 때 대단히 힘든 경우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선생님 맞습니까?